음악은 그의 첫 번째 언어였습니다. 빅뱅과 함께 수많은 히트곡을 쏟아내며 K-팝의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아이돌의 틀을 넘어 끊임없이 파격을 시도한 그는 무대 위에서 선보인 독창적인 연출과 라이브 퍼포먼스를 통해 K-팝 솔로 아티스트로서 독보적인 위치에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무대에 따라서 뭘 보여줄지 정확히 제가 알고 그걸 또 관객이나 보시는 분들이 제가 보여주고자 하는 것을 잘 보이느냐? 그게 가장 저한테 중요한 것 같아요.
국경을 넘어 언어를 넘어 그의 무대는 전 세계가 주목하는 순간이 되었고 최초와 최다 기록들로 월드스타로서 K-팝의 글로벌 브랜드 파워를 다시 각인시켰습니다.
K-팝이라든지 시장이 글로벌화 되면서부터는 그 나라의 언어를 배우거나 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다면 그게 음악의 힘이라고 생각하고,
음악을 넘어 그는 곧 문화였습니다. 입는 모든 것이 트렌드가 되고 그 자체로 시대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시대나 세대나 상관없이 하나의 뭔가 특정 인물로서 스타일을 뭔가 확립하는 게 제 꿈이기도 하고 그렇게 기억되고 싶어요.
옥관 문화훈장 가수 지드래곤님입니다.
축하합니다. 솔로 아티스트이자 커리어로 세계 문화 콘텐츠를 이끌어가는 지드래곤님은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의 가치를 세계적으로 확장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시상은 문화체육관광부 최휘영 장관님, 대한가수협회 박상철 회장님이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훈장 가수 권지용. 귀하는 문화활동을 통하여 국민문화 향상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수여합니다. 옥관문화훈장 2025년 10월 23일 대통령 이재명.
가수 지드래곤은 K-팝의 경계를 확장하고 음악과 패션 등 여러 분야에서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며 대중문화를 선도했습니다. 수훈 축하합니다. 트로피와 꽃다발 그리고 훈장증, 배지까지 함께 전달하고 있습니다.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시수상자분들은 무대 중앙에 모여주시길 바랍니다.
네, 상장이 잘 보이도록 가슴 앞에 펼쳐서 오늘을 기념하는 사진 촬영을 이어가겠습니다. 수상자께서 환하게 웃을 수 있도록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팬분들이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장관님과 협회장님은 잠시 이동 부탁드리겠고요. 지드래곤님의 수상 소감 들어볼까요? 3층에 계시는 팬분들께도 아이 컨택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2층, 3층 모두 보이고 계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올해 문화훈장 최연소 수훈자 가수 지드래곤입니다. 예, 지금 제가 컴백을 잠시 오랫동안 쉬다가 컴백한 지 딱 일주일 후면 이제 1년이 벌써 됐는데, 제 기억으로는 6살 때쯤인 것 같은데, 뭣 모르고 엄마 손 꼭 잡고 이끌려서 처음 가본 곳이 오디션장이었어요. 그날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같은 꿈을 꾸고 있는데, 10대 때는 가수가 꿈이었기 때문에 꿈을 이뤘고, 20대 때는 표창도 받았고, 또 오늘 지금 30대 돼서 옥관 문화훈장까지 받게 돼서 40대가 굉장히 기대가 크고, <laughs> 제가 또 이게 하필 급하게 화장실을 다녀오느라고 <laughs> 너무 뛰어서 오늘 좀 뭐 이렇게 열심히 준비했는데 숨이 너무 차서 뭘 많이 준비했었는데 막상 올라오니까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고 일단 제가 어렸을 때 저는 가수를 너무 동경했어요. 지금 또한 그렇고 제 자신이 가수인 게 너무 자랑스럽고 제가 하는 일을 너무 좋아합니다. 사랑하고 뿐만 아니라 이제는 제가 꿈을 꾸게 해주셨던 많은 선배님들, 그들이 저에게는 항상 매일 밤 뭔가 빛나는 별이었어요. 그래서 별들의 노래를 들으면서 자라왔는데 그 별들 중에 하나가 되고 난 후에 또 내년에는 저희 그룹도 이제 20년을 맞이하는데 멤버들이랑 영광을 같이 나누고 싶고 VIP 그리고 팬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지금 월드투어 중인데 진짜 놀라워요. 예, 매일 꿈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계속해서 저는 평소에 자기 전에 이제 잘자 좋은 꿈 꿔라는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하는데 그게 굉장히 큰 힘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매일 좋은 꿈을 꾸다 보면 그 꿈이 현실이 되기도 하고 또 그 현실이 꿈이 되면 또 새로운 꿈을 꿀 수도 있고 그렇게 하루하루 꿈을 쫓아가다 보면은 꼭 좋은 꿈이 현실이 되지 않더라도 좋은 꿈 꾸면 기분 좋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물론 최연소 올해의 최연소지만 저도 조금 짬이 있어서 좋은 꿈 꾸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최연소 옥관 문화훈장 지드래곤님 무대 아래로 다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겁게 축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옥관 문화훈장 수상자입니다. 영상으로 만나시겠습니다.
외웠다가 하란 말이야.
한국 코미디의 아버지, 그는 영원히 기억될 웃음의 거장, 전우성입니다. 코미디언이라고 불리던 시절 그는 스스로를 개그맨이라 칭하며 대한민국 코미디의 새로운 판을 깔았습니다.
너랑 사이가 안 좋지.
그 당시 코미디는 주로 극에 의한, 대본에 의한 연기를 하셨던 거예요.